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대니머 사이언티픽 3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요, 결론부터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까요? 일단은 뭐 GAAP EPS가 미스가 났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0.04가 덜 나왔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0.39달러가 나왔고요. 이번에 매출 당연히 늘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얘네들 지금 고객 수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런데 미스가 났어요. 3.84 밀리언 달러가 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3분기 결과는 10.9 밀리언 달러의 매출을 올렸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거 제가 저번 거랑 한번 좀 비교를 해보면요. 요거 조금 좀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자, 바꾸고 2023년도 1분기에 얘네들이 11.9 밀리언 달러를 벌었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12.9 밀리언 달러를 2분기에 벌었고요. 3분기에 얼마 벌었습니까? 10.9 밀리언 달러 벌었습니다. 얘네들 지금 이제 공장 가동하고 고객 수가 늘어나면서 매출이 당연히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게 우리 생각만큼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매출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순손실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1분기에 36.6, 2분기에 39.2, 이번 분기에 마이너스 40.1 밀리언 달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줄어들고, 심지어 매출은 줄어들고요. 손실폭은 커지고 있습니다. 보통 그래도 좀 어지간히 좀 장사한다 그러면 매출이 늘고 함께 손실폭이 커지는데 얘네들은 매출도 작아지고 있다. 이거 대니머 사이언티픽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얘네는 왜 고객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데 매출은 도대체 왜 안 늘어나느냐, 이게 항상 궁금했거든요. 아직까지도 그 궁금증이 지금 풀리지 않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주당 손이익은 1분기에 마이너스 0.36, 마이너스 0.38이 2분기, 이번에 마이너스 0.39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좋았죠. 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지만 얘네들 현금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 굉장히 조금 빨간불 들어오는 그런 지금 거의 직전인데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설명을 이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2분기 실적에서 말씀을 좀 드렸던 겁니다. 뭐냐면 세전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8.9 밀리언에서 마이너스 10.2 밀리언 달러로 이제 손실폭이 증가를 했었습니다. 2분기에. 그때 이제 뭐라고 했냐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손실이 커졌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한 10명 정도 인력 감소가 있었고요. 다시 이번에 263명이 됐는데 사실 이거는 그냥 뭐 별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023년도에 설비 투자 비용을 31에서 26 million 달러를 예상을 했는데 요거 범위를 조금 줄였습니다. 조금 자세하게 줄였는데 뒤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켄터키 공장에서 이제 그 레진을 만들고 있는데 뭐 빨대도 만들겠죠. 뭐 이건 이런저런 거 다 만들고 있어요. 근데 12.9 million 달러가 여기서 이제 매출이 나왔습니다. 2분기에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더 안 나왔죠. 이거보다 더 적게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서 이 공장에서 풀 가동을 하면 190 million 달러를 창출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12.9 million 달러가 나왔다라는 거는 이 켄터키 공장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구나라는 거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 최대로 이제 팔 수 있는 이 니트 PHA, 그 다음에 레진 이런 것들이 3250만 파운드, 그 다음에 6,500만 파운드인데 아직까지 못 팔고 있는 것 같다. 참고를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기억이 안 나시면 요거를 그냥 보셔도 되고요. 제가 여기다가 뭐 하나 남겨드릴게요. 여기 영상 보시고 2분기 영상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그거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기는 이제 어떻냐? 얘네들 이제 항상 같아요. 그냥 요 글자만 바꾸는 것 같아요. 별로 내용이 바뀌는 게 없어서 참 할 때마다 조금 방송하기 좀 민망하고 하는데 여기 요 슬라이드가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바뀐 게 255에서 263으로 바뀌었다는 게 하나가 있고요. 별표를 칠 일은 아니죠. 그 다음에 또 내려가 보면 요것도 거의 다 비슷합니다. 90% 이상이 비슷하고 바뀐 게 뭐냐? 여기 보시면 미국 에너지부로부터 지금 지원을 받는 거, 지원금 받는 게 일단 저번 분기에는 관련 서류를 제출했다고 했어요. 아, 이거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자, 관련된 서류를 제출을 했다고 했는데, 자, 이번에 이제 바뀌었습니다. 지금 뭐라고 바뀌었냐면 due diligence가 뭡니까? 실사죠. 그러니까 미국 뭐 정부 에너지부에서 직원들이 나와서 야, 너네 이거 공장 잘 돌아가고 있냐? 제대로 한 거 맞냐? 뭐 거짓말 한 거 없냐? 이런 거 좀 실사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하나가 바뀌었어요. 근데 조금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또 이게 제가 찾아봤더니 아, 지금 에너지부에서 주는 이 그 뭐랄까요? 기부하는 그 기부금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니면 지원금이 사실 좀 작습니다. 5.7 million 달러 정도 밖에 안 돼요. 뭐 우리한테 따지면 500만 달러는 정말 큰 돈인데 이런 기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5.7 million 달러가 굉장히 큰 돈이 아닙니다. 굉장히 작은 돈이에요. 심지어 얘네들이 이번 분기에 손실 금액이 마이너스 40.1 million 달러였기 때문에 에너지부로부터 만약에 이 돈을 받는다고 해서 이 지금 대니머 사이언티픽의 분위기가 좋아질까요? 라는 한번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거 받는다고 해도 분위기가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 뭔가 큰 돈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뉴스는 아직 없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슬라이드는 recent customer, 그냥 고객 관련된 업데이트를 해주는 건데, 자, 일단 얘네들이 저번 분기에 요 cutlery 있죠? cutlery 레진을 2023년도 4분기에 팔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거 레진을 받으면 뭐 이거 만들어 가져가가지고 뭐 이 플라스틱 칼, 플라스틱 포크, 뭐 플라스틱 스푼 같은 거 만들겠죠. 근데 이게 2024년도 중반으로 지금 지연이 됐다는 거예요. 이거 왜 그럴까요? 이것도 사실 궁금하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는 거는 이제 그냥 뭐 나쁜 소식이라기보다 그냥 일반적인 소식인데 뭐 좋은 소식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얘네들이 이제 바카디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었나 봅니다. 전 몰랐었는데 이번에 알았어요. 근데 이 바카디 지금 기업이 얘네들의 지금 뭐 이제 PH를 쓰는데 조금 더 그 적용 범위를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거 사실 엄밀히 말하면 좋은 뉴스죠. 왜냐면 그 데니머 사이언티픽의 biodegradable 플라스틱을 더 많이 쓴다는 얘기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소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델타 카페라는 기업에서 이 커피 포트을 이제 런칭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지금 비료로 쓸 수 있는 거, 썩는 플라스틱이죠, 결국에. 결국 이것도 지금 데니머 사이언티픽에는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뭐 240개의 그런 식료품점에서 produce bag을 생산을 한다. 이게 뭐냐면 제가 사진 갖고 왔어요. 이게 뭔지 하도 궁금해서. 뭐냐면 이겁니다. 이렇게 당근을 파는데 이거 포장 봉투 있죠? 포장 봉투. 요거를 지금 데니머 걸 쓰겠다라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그럼 이것도 사실 말하면 좋은 소식이죠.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QSR이라고 그래갖고 quick service restaurant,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뭐 fast restaurant, 패스트푸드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뭐 맥도날드든 뭐 버거킹이든 많죠. 그런 거에서 지금 더 이제 packaging need를 이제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데니머의 걸 쓴다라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1분기부터 얘네들을 리뷰를 했을 때 사실은 이런 뉴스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너무나 많아서 이 분기 보고서를 보는 제 입장에서는 이거 이렇게 계속 파트너가 늘어나다가는 정말 수익이 팍 폭발하는 순간이 오겠다라고 1분기부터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1분기 때도 별로 안 좋았고 2분기 때도 별로 안 좋았고 3분기 때도 사실 별로 안 좋았죠. 왜냐면 매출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매출이 느는 게 아니라 고객 수는 늘어나는데 왜 매출이 줄까요? 이거 정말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런 뉴스처럼 매출이 올라가지 않는다. 이러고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설명드렸고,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똑같습니다. 이거는 뭐 토시 하나 안 틀리게 그대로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 이거 뭐 발효를 해가지고 플라스틱 레진을 니트 PH라는 걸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만들어갖고 레진을 뽑아내가지고 이거 이제 우리가 이걸로 빨대를 만들기도 하고 이 레진을 그냥 팔기도 하고요. 니트 PH라는 이런 재료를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매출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매출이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다시 한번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 11.9, 12.9 늘어났다가 10.9 이번에 꺾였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adjusted EBITDA도 8.9 million 손실, 2분기에 10.2 million 손실까지 갔다가 이번에 9.2 million 손실을 봤다. 아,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일단 뭐 매출 나오죠. 매출이 일단 10.9 million 달러가 나왔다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고요. 10만 달러의 매출을 만들었는데 원가가 13 million 달러예요. 여기서 벌써 마이너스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6 million 달러가 나옵니다. Gross margin이라는 거죠. Gross margin은 아니겠구나. Gross loss가. 그리고 나서 이것저것 이제 여기서 뭐 뺍니까? 판관비 빼죠? R&D 비용 빼죠? 뭐 이것저것 다 빼죠? 운영비 빼죠? 그랬더니 세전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9 million 달러가 나왔고 이거에서 또 뭐 이것저것 또 다 뺐더니 마이너스 40 million 달러가 나왔더라. 이게 net loss입니다. 이게 이번 성적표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4분기 guidance를 줬는데, 4분기 guidance를 줬는데 어떻게 줬냐면 이 세전 영업이익 있죠? 요거를 guidance를 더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안 좋게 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실폭이 예를 들어서 얼마야? 그 얘네들이 2분기에 발표하기를 마이너스 23에서, 이거 뭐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23에서 마이너스 31로 얘네들이 얘기했어요. 우리 요 정도 손실만 볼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다시 바뀌었죠. 예상했던 것보다 10 million 달러 정도 더 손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 좋은 소식이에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었고, 그래서 이렇게 revenue 뭐 이런 게 안 좋아지는 이유가 뭐냐? 이건 뭐냐면 이 지금 데니머가 예상했던 매출이 지금 안 나오고 얘네들과 파트너를 맺고 계약을 맺었던 그런 회사들이 이 계약을 뒤로 미루어서 우리가 예상했던 시기에 우리가 예상했던 매출이 수익이 들어오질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guidance를 낮춘 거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경영진은 우리의 지금 비즈니스가 remain이에요. Intact다. 아직 손상받지 않았다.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조금 이제부터 의심을 좀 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capital spending도 여기 나오죠. Capital spending은 뭐냐면 설비 투자 비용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보통 CAPEX라고 이제 부르는 건데 이게 이제 마이너스 20, 아니 마이너스가 아니죠. 26 million에 31 million 달러를 우리가 CAPEX로 쓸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얘네들 돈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조금 줄였습니다. 27에서 29 million 달러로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한 2 million 달러 정도 절약을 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줄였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마이너스 40.2 million 달러가 이번 분기에 발생을 했어요.
고작 매출은 10 million 달러 정도죠. 매출이. 그러면 얘네들이 컨퍼런스 콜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 우리가 갖고 있는 현금이랑 현금성 자산이 77.4 million 달러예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도 사실 이제 두 분기 정도 버틸 수 있을라나요? 왜냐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운이 좋아서 뭐 여기다가 아까 얘기했던 에너지부 있죠? 에너지부가 주는 5 million 달러가 만약에 들어왔다라고 쳐도 사실 이렇게 치면은 82.4 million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 분기에 40 million 달러씩 꼬박꼬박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예, 좀 요번에 뭐 조금 손실폭이 조금 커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어쨌든 캐시 런웨이는 두 분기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니머 사이언티픽은 파트너가 늘어나고 하곤 있지만 이제 얼마 버틸 힘이 없다. 두 분기 버틸 힘이 있다. 요거 좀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계속 이제 말씀드리는 기업들이 다 안 좋죠. 상황이 안 좋아요. 정말 뭐 돈이 많고 매출이 쭉쭉 올라가가지고 막 신나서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을 해드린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번 실적에서. 어쨌든 대니머 사이언티픽은 이제 좀 객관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파트너 수 늘어나는 걸로는 이제 우리가 희망회로를 돌리면 안 될 것 같고요. 매출이 정말 얼마나 느느냐, 줄어드느냐, 손실폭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좀 우리가 보고 이제는 정말로 좀 객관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가망이 없다? 이러면 이거 뭐 손실을 뭐 그냥 감안하고 갖고 계시던가 아니면 뭐 팔아서 빨리 조금이라도 건져야겠죠. 예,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뭐 전체 차트예요. 전체 차트고 이걸 대니머 사이언티픽을 모르는 사람이 이 차트를 봤다면 이 회사 망했구나라고 생각을 해도 정말 무방할 만큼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야, 이게 얼마예요 도대체? 50달러, 뭐 60달러까지 갔었나 봐요. 자, 근데 이게 지금 1.5달러다라는 거. 네, 조금 가슴이 아프죠. 그래서 요 정도로 대니머 사이언티픽 3분기는 정리를 할까 합니다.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제가 뭐 다른 의견 아니면 좀 덧붙여서 의견 주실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시고, 저는 요 영상이 끝나면 제가 해야 되는 그 유안타증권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부디 한번 참석을 하셔서 스타벅스 쿠폰을 가져가시기를 바래요. 자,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유안타증권 이제 11월 한 달 제가 이거 이벤트를 할 겁니다. 근데 지금 뭐 신규 고객도 괜찮고 기존 고객분들도 괜찮습니다. 유안타증권 들어가셔서 50만 원 이제 매수 매도 합쳐서 50만 원을 이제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사실은 이제 제가 걸어드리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이벤트 담당자분의 설명을 듣고 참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유안타 증권을 신청 고객 유안타 이벤트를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두 번째 이벤트를 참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릴 텐데, 여기서 또 뭐를 드리냐면 뭐 피자, 그 다음에 치킨, 그리고 물론 마찬가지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이 나갑니다. 근데 이 두 배 이벤트 아마 신청하시면 다 둘 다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담당자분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봤죠. 이거 뭐 안 되는 거 아니냐, 진짜 되냐 그랬더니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다고 하니까 요거 한번 참여해 보시고, 참여하시면 저도 좋습니다. 저도 다음 달에 또 광고를 이렇게 달 수가 있어요. 저한테는 참 고마운 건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이벤트 링크를 달아드리면요, 여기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함이랑 연락처, 그다음에 제 채널 알파오메가 쳐주시고 신청하기 누르시면 요런 메시지가 뜹니다. 요 멘트가 나오면 아마 여러분들께 전화가 갈 거예요. 담당자입니다. 이벤트 담당자. 그래서 첫 번째 이벤트 유안타 그 이벤트랑 지지스 이벤트 요거 지금 참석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지지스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 지지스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주식 추천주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주식을 추천을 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설치를 하신 다음에 설치를 하시고 이렇게 딱 프로그램이 뜨지 않습니까? 휴대폰에. 그러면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가입을 하실 때 아까 보시면 차은우, 여러분 성함이죠. 차은우에다가 핸드폰 뒷자리 1234를 닉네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닉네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제 채널에서 타고 온 이벤트 참여자인 걸 알고 커피 쿠폰이나 뭐 그런 걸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게시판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은우 1234 가입합니다. 그래서 캡처해서 카카오 오픈 톡방이 있습니다. 오픈 톡방에다가 공유해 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어쨌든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오늘은 그 대니머 사이언티픽 괜히 그냥 되게 안 좋은 이야기만 하고, 이게 제가 좀 광고를 하려니까 저도 조금 죄송스럽기는 한데 <laughs> 어쨌든 이게 저도 이제 생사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줄이고요. 또 제가 지금 못하고 있는 기업 실적 정리해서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